레이델 폴리코사놀 5은 정제 형태로 제공되며 성인 남녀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 병에는 60정이 들어있고 대용량으로 제공되므로 한 번의 구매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일 영양제로 분류되며 가격은 43,990원입니다. 이 제품은 3,890개의 상품평을 받았는데 리뷰를 확인해보면 많은 구매자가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리뷰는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레이델 폴리코사놀 5 상품은 구매자 만족도가 매우 좋다고 생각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레이델 폴리코사놀 5 30정 X 6박스는 알약 캡슐 형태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영양제로 성인 남녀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180정이 포장되어 있으며 대용량 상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상품은 현재 51% 할인 중이며 상품 가격은 146,490원입니다. 상품에는 3,890개의 상품평이 작성되어 있으며 구매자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품 리뷰를 확인하려면 영상 더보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 레이델 폴리코사놀 5 30정 X 6박스 상품은 완벽한 기능을 갖춘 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스트코 쿠바산 식약청인증 폴리코사놀 5 쿠바 사탕수수 왁스 알코올 폴리코사민 울트라 콜레스테롤 영양제는 성인 남녀 모두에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총 6박스를 포장하고 있으며 알약 또는 캡슐 형태로 제공됩니다. 이 영양제는 콜레스테롤 관리에 도움을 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180정의 캡슐 또는 정을 제공하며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상품평을 확인하려면 영상을 시청하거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면 됩니다. 현재는 할인 행사 중이며 할인된 가격은 239,800원입니다. 이 제품은 독특하고 참신한 기능을 가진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